네, 반갑습니다. 케이피아이에 대해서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케이피아이가 뭐 Key Performance Indicator라는 단어를 쓰는데요. 어, indicator 대신에 index라는 단어도 어, 쓰긴 쓰, 어, 씁니다. 어, 이 케이피아이가 현장에 어떻게 보면 그 고유 용어라고나 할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워낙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예, 무의식 중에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케이피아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저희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케이피아이를 나타내는 게 우리 교육의 예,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농경사에서 보면 어떤 소를 밭을 잘 견, 경작하기 위해서 예, 소를 우리가 키워서 이제 경작을 했는데 이 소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우리가 고삐라는 걸 만듭니다. 그렇죠? 고삐를. 근데 이게 이 고삐가 결국은 어, 케이피아이죠. 어, 회사가 이익을 내기 위해서, 그 생존을 위해서 이제 이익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익을 내기 내다 보니까 이 이익을 어떻게 하면 잘 낼까라고는 고삐를 찾았는데 케이피아이라는 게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쓰리엠이라고 나와 있는데 man, machine, material, 그다음 method까지 합치면 포엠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쓰리엠을 어, 우리는 생산 삼 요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런, 이런 일지를 보게 되면 이 일지에 대한 어, man에 대해서는 지표를 노동 생산성이라든가 machine에 대해서는 설비 종합 효율이라든가 엠티비에프 뭐 이런 것들, 그다음 material, 뭐 material에 대해서는 수율이라든가 예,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나오죠. 케이피아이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고 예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케이피아이란 업무 프로세스를 예, 분석 후에 그 프로세스를 관리하기 위한 네, 핵심 성능 혹은 성과라고도 합니다. 지표입니다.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래서 어, 케이피아이를 저희가 정의할 때 업무 프로세스가 정의가 안 되면 어, 저희는 케이피아이라고 얘기는 안 합니다. 그래서 어, 케이피아이 대신에 모니터링에서 모니터링 PI, 그래서 엠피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. 이, 이런 엠피아이는 일상 관리하는 것들이죠. 오늘 생산량이 몇 개야? 오늘 출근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지? 뭐 출하량이 어떻게 돼? 뭐 이런 것들은 업무 프로세스를 분석 안 하고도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일상 관리 지표들이죠. 그래서 엠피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래서 케이피아이하고 엠피아이를 두 가지를 같이 보셔야 되겠고요. 이 케이피아이는요, 아주 특이하게 얘는 항상 목표를, 골을 가지고 다녀요. 목표 타겟을 가지고 다녀요. 이 목표 대비해서 케이피아이가 달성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보게 되는 거고요. 엠피아이는 얘는 삼 시그마 법칙을 따르게 돼요. 그래서 우리 생산량이 몇 개 되냐, 이거 생산량을 가만히 따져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삼포를 이루게 되죠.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이루게 되기 때문에 예, 얘가 어떤 삼 시그마 법칙에서 이 범위 안에 들어오느냐를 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오늘 케이피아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, 이해를 하시고 좀 넘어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요 프로세스라는 단어를 썼는데요. 네, 프로세스는 어떻게 되느냐면 프로세스는 활동의 집합체예요. 그럼 한번 제가 이 의미를 한번 볼까요? 우리 회사에 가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생산 준비도 하고, 예, 뭐 지그도 옮기고, 네, 그리고 뭐 검사 활동도 하고, 예, 뭐 여러 가지, 그 다음에 이제 인원 체크도 하고, 이렇게 해서 생산도 하고, 뭐 이런 많은 액티비티들이 있어요. 활동들이 있거든요. 그럼 활동을 하나의 블랙박스로 처리해 버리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. 그럼 이거를 우리는 블랙 집합체니까 이거를 프로세스다라고 정의를 하는데, 생산 예, 프로세스다라고 정의를 하는 거죠. 그럼 이 생산 프로세스를 이렇게 정의를 하게 되면 굉장히 간단해져요. 뭐가 간단해지냐면 얘가 인풋과 아웃풋으로 관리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인풋을 다른 말로 하면 얘는 계획이에요. 그렇죠? 몇 개, 뭐, 몇 개 생산해달라, 뭐 이런 것들이죠. 그 다음에 아웃풋은 실적이에요. 얘가 데이터베이스고 얘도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죠. 계획 대비 실적이 어떻게 되느냐 보는 게 되고, 또 인풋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눈다 그러면 계획인데 어떤 계획이냐면 프로덕트에 대한 계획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양에 대한 계획, 양에 대한 실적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quality, Q에 대한 질에 대한 계획이 있고요. 그럼 실적이 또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코스트에 대한 <laughs> 계획이 있습니다. 코스트에 대한 계획인데 얘가 이제 원가죠. 원가. 단가, 원가, 코스트에 대한 게 있고, 마지막에 딜리버리가 있습니다. 일정. 일정에 대한 계획이 있고, 얘도 딜리버리. 예, 피큐씨디라 그러죠. 예, 그래서 이 케이피아이는 계획을 달성했느냐, 이 실적에 대한 얘기들이죠. 몇 개 이제 나왔느냐, 이런 시-, 네, 달성에 대한 얘기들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 딱 압축을 얘기하면 계획 대비 실적이에요. 예, 실적을 우리가 다룬다라고 보면 되겠죠. 이게 이제 우리가 보면 케이피아이라고, 여기에 이제 목표가 들어가겠죠. 예, 목표가 뭐 몇이 되느냐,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다 이렇게 나오겠죠. 이게 달성률이다. 예, 그럼 달성률이 몇 프로가 정상적이냐? 백 퍼센트다. 그러면 달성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가면 생산 프로세스는 문제없이 잘 가고 있다라고 정의를 하-, 하게 됩니다.